할렐루야. 오늘은 출애굽기 27장 9절에서 13절 말씀을 가지고 지난주에 이어서 한 번 더 성막의 그 기둥들에 대해서 함께 배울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성막의 울타리를 통해서 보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와 나의 본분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막의 울타리는 동서 남북으로 총 60개의 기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6은 사람의 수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구속주로 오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둥들이 은으로 된 가름대에 의해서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은이라는 것은 케세프입니다. 은, 속전, 값, 대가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카사프에서 나왔습니다. 어떤 뜻이냐면 치욕을 당하다, 그리고 창피를 당하다, 그리고 찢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죄 가운데에서 구속하시기 위하여 속전을 주신 것입니다. 피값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심판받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죄인들이 받게 될 죽음과 저주와 사망과 모든 불심판의 결과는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사람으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서 모든 대가를 지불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2절에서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님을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무엇을 참으셨습니까? 십자가를 참으셨습니다. 그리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습니다. 이 부끄러움이라는 말이 아이스퀴네, 수치, 부끄러움, 치욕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은가름대로 성막의 그 울타리 기둥들을 연결하셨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들을 구속하시기 위하여 당하신 그 고난을 말씀하시는 것이고, 그 고난을 위해서 부끄러움조차 개의치 아니하셨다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또한 이 카사프 안에는 찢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온몸이 찢어져서 고난을 당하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23장 45절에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더라. 성소 휘장이 찢어져서 둘이 되니라. 이 휘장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히브리서 10장에 보니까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길이요, 휘장은 곧 누구의 육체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육체를 찢고 피를 흘려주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 성소 앞으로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피를 통한 이 구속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우리 죄인들은 그 누구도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구속하시는 이 은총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을 붙들고 계시고, 우리를 붙잡아 계시고, 우리와 하나로 연합되어 계시고, 우리와 함께 연결되어 계시고, 우리를 쓰러지지 않도록 지금도 지탱하고 보호하고 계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기둥들이 은가름대로 연결되어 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자, 이 놋기둥에 기둥머리가 있습니다. 기둥머리 싹이라고 부르는데, 다 이곳으로 은가름대가 연결되어 있죠. 자, 이렇게 동서남북으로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기둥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치욕을 당하시고 부끄러움을 당하시고 온몸이 찢어짐을 당하시고 피를 흘려주심으로 인해서 그 구속의 은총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일꾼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교회의 대표가 된 일꾼들입니다. 그런 기둥 역할을 하는 주의 일꾼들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 어떻게 돼요? 서로 사랑 안에서 연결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연결되어 굳게 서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기둥들, 하나님의 일꾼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둥들은 서로 잘난 체하면 안 됩니다. 자기보다 성경적인 지식이 좀 없는 것 같으면 우습게 여기고 조롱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자기보다 더 충성되이 봉사하지 않으면 신경질 내고 싸우는 사람들도 있어요. 교회 안에는 비교 우위에 서려고 하고 조그만 틈이 있거나 책 잡을 것이 있으면 비난하고 비판하고 무너뜨리고 욕하고 삿대질하고 하는 일들이 교회 안에서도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누구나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몸에는 여러 지체들이 있고 또 그것들이 무슨 몸을 이뤄요? 하나의 몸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이 손더러 너는 쓸모없어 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이 머리가 발더러 냄새난다고 너는 필요 없어 라고 저주할 수 없습니다. 사실상 연약해 보이는 그 지체가 가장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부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몸에 여러 지체들이 있는데 지극히 연약해 보이고 작은 지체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맹장이 작다고 해서 맹장을 우습게 여깁니까? 맹장 수술 받다가 죽은 사람들도 있어요. 천안에서 그리고 양주에서도 맹장 수술 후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2002년도 한일 월드컵의 영웅 바로 유상철 선수가 무엇 때문에 죽었습니까? 췌장암 때문에 죽었습니다. 이렇게 튼튼하고 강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지극히 작고 연약해 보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췌장에 암이 들어오니까 결국 투병 끝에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찮게 보여지는 지체를 더욱 소중히 여기고 남에게 보이기 흉한 지체를 더욱 어떻게 해야 됩니까? 조심스럽게 보호해야 됩니다. 조심스럽게 보호해야 돼요. 그러나 남에게 보여도 괜찮은 지체는 특별한 주의가 필요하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별로 중요하지 않게 생각되는 지체들을 더 귀중하게 다루도록, 더 귀중하게 다루도록 우리의 몸을 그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하찮게 여겨지는 분, 좀 부족하게 여겨지는 분, 연약하게 여겨지는 분, 그런 분들을 더욱더 귀히 여기시고 사랑으로 붙들어주고 섬길 수 있는 그런 기둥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 1서 2장에 보니까 내가 빛 가운데 있다면서 그 형제를 어떻게 해요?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어두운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말하면서 형제를 미워하면 이런 사람들은 뭐 하는 거예요? 바로 거짓말하는 자입니다. 우리가 눈앞에 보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뭐 하는 사람이에요? 살인자입니다. 살인자. 영적 살인자입니다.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있어요, 없어요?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래서 교회를 섬기고 지탱하고 보호하고 지켜내는 이 기둥들은 서로 책잡을 것을 찾아내서 손가락질하고 비난하고 조롱하고 우습게 여기고 책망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사랑으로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귀히 여겨야 되는 것입니다. 나보다 더 낫게 여겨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 4장 16절에 보니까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무엇을 입음으로? 도움을 입음으로 서로 긴밀하게 연결하고 또한 결합되어 있는 것입니다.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그러니까 교회 일꾼들이 서로 돕고 사랑하며 그렇게 은가름대에 의해서 상합하고 연락하고 결합되어 있어야지 교회가 어떻게 됩니까? 그때야 비로소 교회가 자라게 되는 것이고 그때야 비로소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교회가 자라고 교회를 든든하게 세우려면 기둥들이 서로 사랑 안에서 도움을 주고받고 서로를 격려하며 서로를 지탱해주고 서로를 붙들어주고 서로 연결되어 있어야 하고 서로 위해야 하고 서로 존중해야 하고 서로 높여줘야 되고 서로 지켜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성막의 그 울타리 기둥들의 본분이고 역할인 것이죠. 왜냐하면 이 기둥들은 아마드라는 단어에서 나왔다 그랬습니다. 서 있다, 회중을 대표하다, 그리고 임명하다, 변하지 아니하다, 견디다, 버티다, 지탱하다, 호위하다, 섬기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주 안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믿음의 일꾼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귀한 교훈을 얻을 수 있도록 축복하심을 감사합니다. 나 잘났다 떠들어대지 않게 하소서. 내가 좀 잘 안다고 영적으로 지식이 부족한 사람들을 향해서 조롱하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내가 강하다고 약한 자들을 무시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든든히 서 있는 자들은 넘어질까 조심하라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주의 기둥들이 서로 하나 되어 은가름대이신 예수님에 의해서 사랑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있고 결합되어 있고 그렇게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를 섬기는 믿음의 기둥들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이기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의 성전이 되게 하여 주신다고 주님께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거룩한 성전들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